주택 이런 관련돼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항상 말씀하시는 게 이제 부동산 불패 신화를 많이 말씀을 하세요.
네.
지금 렌트 하시는 게 더 싸신가요? 아니면 집을 사시는 게 더 싸신가요?
네.
거주용으로 사시나요? 아니면 렌탈용으로 사시나요? 이자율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집을 사는 게 좋지 않지 않나요? 이자율이 높다고 이 사람들이 집을 안 살 거냐라는 말이죠. 이제 정부 정책이 드라마틱하게 바뀌지 않는 이상은 집값이 올라간다.
어, 요새 제, 맞아. 이거 깜빡할 뻔했어요.
네.
요새 제일 핫한 질문이죠. 캐나다에서 지금 외국인들 집 구매 막았다가 지금 워커들에게 이제 다시 풀어줬잖아요.
네네. 네. 그쵸.
자, 그럼 모기지도 워커들한테 풀어줄 수 있을까요? 안 될까요?
네, 지금도 이제 풀어져가지고 워크 퍼밋이 백팔십삼 일 이상 남으신 분들에 한해서 그리고 집을 첫 번째 구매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지금 이제 어, 그 규제를 조금 풀어준 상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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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네. 네.
그래서 어, 클로징 날짜 기준으로 이제 백팔십삼 일 이상이 워크 퍼밋에 남아 계시면은 집을 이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네. 삼 일이? 네. 음. 네.
네.
근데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게 있는데, 그러면 영주권자랑 시민권자랑 워크퍼밋 가지신 분들이랑 차이가 있을까요?
네. 네.
이율이나 아니면은 뭐 어떤 조건의 차이가 특별히 있을까요?
이율의 차이는 사실 크게는 없습니다.
없죠.
네, 크게는 없지만 어, 아무래도 제가 실제로 은행하고 협상하는 데 있어서는 영주권자이시고 인컴도 좋고 본인이 자산도 많고 이게 좀 보여줄 게 있으면 모기지 브로커로서 야, 우리 클라이언트가 이렇게 조건이 좋은데 네, 너네, 너네 이자율 이거밖에 안 줄 거야.
그렇죠? 네. 네. 음. 네. 협상할 수 있는 음.
이런 식으로 제가 뒤에서 협상할 수 있는, 그쵸, 이제 협상 테이블에 제가 가져올 수 있는 이런 게 이제 오는 거죠.
룸이, 예. 음. 음.
그래서 아무래도 신분이 확실하면 그런 거는 조금 좋을 수 있다.
네. 네. 요즘 좀 이자도 많이 올라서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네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모기지에서 더 관심도 많으시고, 어, 또 최근에 알아보시거나 주택가격 오르면서 지금이 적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은 것 같은데, 어, 전문가로서 이제 모기지를 이제 알아보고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분들에게 좀 조언 좀 해줄 수 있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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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최근에 많이 이제 클라이언트들이 물어보는 질문이 이자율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네. 지금 집을 사는 게 좋지 않지 않나요?
네.
라는 질문을 많이 해주세요.
네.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리는 게 질문이 잘못됐습니다. 네. 본인이 지금 집을 왜 사야 되는지에 대한 이제 이해부터 하셔라.
맞다.
네.
그거다.
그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거든요.
<laughs> 맞아요.
집을 왜 사야 되나요?
음.
지금 렌트 하시는 게 더 싸신가요? 아니면 집을 사시는 게 더 싸신가요?
네.
아니면 지금 이거 거주용으로 사시나요? 아니면 렌탈용으로 사시나요?
음.
아니면은 거주같이 거주도 하면서 밑에 뭐 basement suite를 이제 렌탈로 줘서 이제 렌탈 수익도 이제 노리고 계신가요?
부수적인, 어. 음.
그래서 요거에 대한 이제 목적과 이유를 분명하게 하셔야 된다.
네.
이자보다도 지금 현재 있는 본인의 상황을 완벽하게 판단을 하셔야 된다.
네. 네.
그렇죠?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지금 현재 본인이 인컴도 괜찮고 어, 이 payment도 낼 수 있다라고 하면은 저는 지금 구매하는 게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사실 지금 캐나다에 이민자 들어오는 수만 하더라도 집값이 지금 어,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저는 판단이 들거든요.
네. 저도 그래요.
이제 주택 이런 관련돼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항상 말씀하시는 게 이제 부동산 불패 신화를 많이 말씀을 하세요.
네.
근데 그거는 아무도 모르는 얘기죠.
그렇죠.
내가 이런 복합적인 상황을 봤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이천이십이 년에만 이민자가 사실 지금 사십삼만 명, 사십사만 명 들어왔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어, 그 temp, 이제 temporary resident 또 이제 육십만 명 넘게 들어왔잖아요.
네. 맞아요.
백만 명이 들어왔다는 얘기인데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제 캐나다가 백오십만 명을 받는다고 했어요.
네.
근데 주택은 공급은 공급은 지금 딸립니다.
한정돼 있고, 한- 한정돼 있고. 예. 모든 건 다 수요와, 수요와 공급의 원칙.
네. 그렇죠.
예.
모든 거는 전부 다 이제 이제 수요와 공급의 원칙이기 때문에 사람은 늘어나고 있는데 공급은 없으면 이거는 집값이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 그게 백오십만 명이라는 게 개인 백오십만 명이지 뭐 배우자, 가족 다 포함하면은 제가 볼 때는 뭐 이제 어 거의 뭐 쓰리 밀리언, 파이브 밀리언 이렇게 올 것 같거든요.
네. 가족을 숫자로 따지면 더하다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이제 정부 정책이 이제 정말로 드라마틱하게 바뀌지 않는 이상은 집값이 올라간다.
오르고, 네.
네, 그 실제로 같이 일하시는 realtor 분들도 어, 지금 집을 더 살라고 많이 보고 계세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지금이 너무 좋은 기회가 아닌가.
음.
네. 근데 이제 저는 말씀을 드리는 게 집에 대한 가치를 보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네. 다 준비가 되어 있는 집도 이제 어, 가시면 좋겠지만 음. 어, 조금 어, 오래된 집이라도 고쳐서 좀 value를 좀 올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으면은 음. 그런 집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좋지 않나.
이제 뭐 모기지 이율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긴 한데 좀 오늘은 제가 두 가지로 좀 진행을 하고 싶은데요.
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신 직구매나 모기지, 또 하나는 도대체 모기지 브로커라는 직업이 어떤 건지 약간 직업 탐구식으로 좀 한번 좀 물어보고 싶어요.
네네. 네.
직업으로서 모기지 브로커를 좀 얘기하자면 직업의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본인이 해보신 결과 뭐가 좋더라, 직업적인 측면에서 뭐가 단점인 것 같더라, 좀 설명해 줄 수 있으실까요?
제가 생각하는 큰 장점은 모기지 브로커는 이제 노트북하고 핸드폰만 있으면 캐나다에 있으실 필요가 없고 한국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뭐 멕시코 가서 일하시는 분들도 있고 더 빠르게 피드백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어, 네. 네.
같은 경우는 제가 연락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하루에 열네 시간, 열여섯 시간씩 일을 한 것 같아요.
음. 어, 돈 많이 벌었겠네요.
세 배 정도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돈을 잘 번다.
네.
네. 어, 너무 솔직하다.
네, 너무 솔직하죠.
<laughs> 네.
사실 이 직업 자체가 이 년 안에 구십오 퍼센트 확률로 다 이제
네.